와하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YFTV YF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 스퀴크가 출시되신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? 참 귀여운 캐릭터가 나왔는데 이 친구도 또 러프스 대령과 연관이 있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은 설명창에 러프스 대령이 우연히 만든 스퀴크의 특기는 물어오기 놀이입니다. 근데 그 물어오기 놀이가 폭탄놀이 물어오기면은 좀 큰한 거 아닌가요? <laughs> 자, 일단은 가젯은 그냥 대충 얘기해서 사정거리가 100% 증가하는 겁니다. <laughs> 파이프보다 좀 더 길 거예요 아마. 자, 그리고 이제 연쇄 반응, 폭발 범위 안에 있는 적의 수만큼 끈끈이 젤폭탄의 피해량이 10% 증가합니다. 그니까 즉 이제 폭발 범위 안에 3명 이상이 있으면은 10%가 증가하면은 진짜 강한 거죠. 자, 근데 한 명만 있다 그러면은 아마 원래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을까요? 자, 일단은 영상 시작 전에 앞서서 클럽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주은님이랑 이제 저랑 이렇게 있고요. 자, 유튜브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 있습니다. 유튜브가 안 돼요, 여기에서. 로블록스처럼. 브롤스타즈를 할 뻔했네. <laughs> 자, 일단 주은님이 마지막 접속이 3일 전이네. <laughs> 자, 어쨌든 간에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오늘은 그냥 간단히 얘기해서 리뷰 영상입니다. 스퀴크. 이거 보시고 한 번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번에 상점에 나왔을 때 바로 뽑았어요. 산 것도 아니고 상자 깠는데 바로 떴어. <laughs> 대단하죠? 아, 잠깐만, 이거 뭔 맵이야? 아니, 같이 날아가자. 와짜! 귀여우면 얘도 맡고 있을 거야 이제. 원래는 스파이크도 귀여웠는데 이제 귀여운 캐릭터가 한 마리, 아니, 한 마리래. 한 마리 맞나? 아, 이거 말이가 애매하네. 우와, 우와. 아, 아니, 여기 어디서 공격하는 거야? 우와. 이야, 날아가라. <laughs> 제일폭탄. 아, 한 대도 안 맞은 거 뭐냐고. 날아가요. 아다다다다. 안 맞지요? 아, 응? 안녕? 잘 가? <laughs> 뭐냐? <laughs> 아니. 오! 안 돼! 와! 살려주세요! 에이. <laughs> 이런. 아유, 심각하죠? 날아가요.
자, 폭탄 던지고 탁. 오케이, 한 대 맞췄고. 아, 이게 좀 빡센 게 이제 날아가요. 이야, 같이 죽자. 에이. 오야, 잠깐만, 폭탈 타고 <laughs> 죽었어. 이야, 아, 오늘은 근데 진짜 막장 없이 진행하고 싶다. 야, 받아라. 너도 받아. 와, 포탈이 살렸다. 이건 진심 포탈이, 우와, 살려주세요. 오케이, 순간이동. 와, 얜 또 뭐야? 아니, 왜 계속 쫓아와? <laughs> 뭐였지? <laughs> 자, 진짜 빡세네요. 잘 가세요. <laughs> 아, 까비. 팀킬, 아, 뭐야, 진짜 가셨어. 팀킬 아닙니다. 아, 저 가방이 이제 럽스 대령이 궁을 쓸 때 자기 모자에 있는 게 날아가잖아요. 얘는 이제 가방에 <laughs> 날리네. 자, 이게 딱히 좋은지는 모르겠어요, 사실. 사실 좋은지는 모르겠는데, 좀 애매하게 좋다고 해야 되나? 좋기는 좋아요. <laughs> 근데 좀 애매해요. 러프스 대령 어딨냐? 이 친구의 이제 조수라고 봐야 될까요? 얘 왜 울고 있냐? <laughs> 이모티콘 좀 바꿔줘야 되겠다. 이거랑 바꾸자. 그렇지. 낭인 러프스. 얘가 벨트 차고 있는 게 뭔지 좀 볼까요? 잠깐만, 나 본 것 같은데. 제발. 브롤패스입니다. <laughs> 브롤패스 그 뭐지? 그거를 저렇게 차고 있네. 이 친구는 이제 엘프리모, 그냥 대충 보면 엘프리모랑 뼈다귀 이모티콘, 그리고 노랑 색깔, 파랑 색깔이네요. 살짝 이거 떡밥 같기도 하네요, 고양이가. 잠깐만, 고양이 캐릭터 나오는 거 아니야? 이걸 풀어버리는 클라스. <laughs> 자, 왜냐면은 지금 전부 뼈다귀고 물이고 저건데 고양이가 있다? 이거는, 아, 걔랑 고양이 연관이 있구나. <laughs> 자, 그 다음 빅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진짜 오래가네요. 자, 1, 2, 3, 4, 고고싱. 진짜 됐어. <laughs> 나이스. 아싸.
큰일 났네. <laughs> 아싸가 아닌데요. 아니, 저 친구는 밀어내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됩니다. 가자! 아니, 이런. 저 왜 이렇게 크냐, 근데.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돼 있잖아요. 벽에다가 쏴도 저기에서 명중합니다. 저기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. 자, 원거리 공격. <laughs> 엄청 길어. 오케이, 맞아라. 여기서도 에임이 그냥, 오케이. 오케이. 제발 한 대만 좀 맞아라. 진짜. 오케이. 아니, 한 마, 맞아라, 맞아라, 맞아라. 다시! 퍼져라. 안 돼! <laughs> 진짜. 자, 맞아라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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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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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에이. 아싸! <laughs> 이거 진짜 재밌네. <laughs> 자, 마지막은 내가, 랄랄랄랄라. 아. 목소리 귀여워. 자, 여러분, 스파이크는 이제 이렇게, 어디 갔냐, 스파이크야. 스파이크가 이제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잖아요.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인데 이렇게 <laughs> 변신을 참 엉뚱하게 했어. 자, 그래도 멋있긴 해요, 이 친구가. 자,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인데 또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가 또 나왔어요. 아마 스킨이 출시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아마 고양이 스킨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자, 안 나오면 말고요. <laughs> 자, 또 귀여운 거를 찾아봅시다. 니타도 좀 귀엽죠? 오케이. 잠깐만. 이거 말해도 되나? <laughs> 눈썹이 좀, 개간, 아이. <laughs> 잠깐만. 이거 뭘 해도 욕이 되는. <laughs> 이거 말 조심해야 되는데. 이제, 노란색 강아지, 강아지 닮았네요. 예, 뭔지 아시죠? <laughs> 꼬리 짧고. 강아지는 다 꼬리 짧나? 얘는 이제 곰은 곰인데 꼬리가 머리에 <laughs> 달렸어. 와메. 여러분은 어떤 캐릭터가 가장 귀여운가요? 포코도 좀 귀엽고요. 스킨을 이제 사고 싶긴 한데 여기에다가 지르고 싶진 않아요, 솔직히.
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딱히 <laughs> 할 말이 없네. <laughs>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, 다시 내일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. 오늘은 영상이 좀 일찍 올라갈 수도 있고 늦게 올라갈 수도 있고. 자, 그럼 여기까지 YF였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와봐! 근데 이거 어떻게 끄더라? 아, 여기 있구나.